십이월 십이일 천일고속 볼게요. 잠깐만요. 예, 천일고속이 왜 올랐나 찾아봤거든요. 예, 천일고속 주가 급등에 주던 이유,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재개발 기대감으로 인한 테마주 현상이며, 이는 천일고속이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지분 일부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의 터미널 초고층 복합개발 계획 발표 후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단기간에 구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한 등 주가가 폭등했으나 이후 주가 급등락을 반복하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재개발. 아무래도 이제 고속버스 그 이용이, 이용을 많이 그 성남에 그 야탑에도 고속버스 터미널 있었는데 지금 운영을 그 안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참 슬픈 일이죠. 버스, 지방으로 가는 버스 사용이 많이 줄었습니다. 어, 에스알티나 케이티엑스 타고 가거나 아니면 자차 가지고 가죠. 그래서 이, 이 지방 인구의 고령화, 또 지방에 계신 부모님들이 많이 돌아가심으로써 왕래가 많이 줄죠. 그럼으로써 예, 고속버스 터미널 이용도 주니까 이제 아무래도 예, 수익이 안 나면 이제 허물고 다른 용도로 재개발하겠죠. 근데 얘가 출발이 <laughs> 주가가요, 웬만하면 먹을 기회를 안 줍니다. 바로 상한가, 상, 점상, 상, 상. 이런 데서 들어가면 진짜 야수의 심장이고, 여러분 오늘 아침에 뉴스, 어, 제가 어디 이제 아침마다 증권방송 관련 이거저거 듣잖아요. 근데 꽤 믿을 만한 예, 예, 전문 분석가가 나와서 얘기하는데, 하, 또 이러저러저러한 이, 이유로 인해서 자산주를 봐야 된다면서 이런 <laughs> 천일고속주로 에, 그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 그분을 좀 신뢰하기 때문에 이제, 어, 매일은 못 들어도 자주 이제 가끔 들어보려고 하는데, 이 문제는 뭐냐면 주식 그 증권방송에서 보면은 평소에 신뢰할 만한 사람들도 그렇게 뒷북을 치는 소리를 합니다. 의도적으로 그런 건지, 하, 정말 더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보세요. 오만 원짜리가 오십만 원 됐어요. 더 간다 해도 진짜 쳐다보면 안 돼요. 여기가 무릎, 머리가 될지 가슴이 될지 무릎이 될지 막 지나봐야 알겠지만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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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면 먹기 힘듭니다. 쳐다도 보지 마세요. 예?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거, 이거 언제야? 이거 언제? 십일월 십구일? 십이월 한 달도 안 돼갖고 열 배 오른 주식을 뭘 먹을 게 있다고 들어갑니까? 들어가기를. 절대로 이 주식 보지 마세요. 동양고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상한가 가고 오늘 뭐 거래 정지인가요?
예, 위험 거래 정지입니다. 그 다음에 대성산업도 지분이 있대요. 얘도 확실히 꼭지를 보여줍니다. 예, 고점에서 나타난 예, 십자도지. 더 갈 수도 있지만 위험하다. 올라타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입니다. 응? 음, 보유자 영역입니다. 아시겠죠? 예, 천일고속 노터치. 이상입니다.